안녕하세요. 번다부동산입니다. 자, 요즘에 날씨가 너무너무 덥죠? 이 더운 날씨를 속 시원하게 날려줄 정말 좋은 매물, 추천 매물, 정말 좋은 빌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가시는 빌라는요, 어, 솔밭공원역에서 한 삼, 사 분, 도보 삼, 사 분 거리에 있는 빌라예요. 굉장히 튼튼하게 잘 지어진 빌라거든요. 그래서 이, 이 일대에서는 정말 잘 지었다 소문난, 예, 그런 빌라입니다. 어, 매매가가 이억 오천인데요. 전용이 아주 넓어요. 어, 보통 아파트 평형으로 볼 때 이십팔 평형 정도 되는 큰 사이즈 빌라가 어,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매매 이억 오천에. 여기는 이제 사 층인데요. 사 층이라고 좀 힘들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 많은데, 어, 여긴 전혀 힘들지가 않아요. 계단이 일단 너무 얕게 얕게 되어 있고요. 어, 평평하게 되어 있으면서 어, 몇 계단 올라가고 또 평평하게 되어 있으면서 몇 계단 올라가는 아주 편한 구조의 사 층이라, 게다가 일 층이 주차장이에요. 그래서 실제 사 층도 아니거든요. 예, 실제 삼 층으로 보셔도, 예, 무방한 그런 좋은 빌라입니다. 정말 이거는 부동산에서 강력 추천하는, 예, 빌라고요. 지금 사진 쭉쭉쭉쭉 지나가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계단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거실이에요. 소파 놓고도 넉넉하고요. 예, 베란다가 요 집은 두 개나 되거든요. 그래서 통베란다 두 개 있고요. 예, 그리고 안방도 되게 넓고 방이 세 개인데 두 개가 다 넓어요. 두 개가 다 큰 방입니다. 그리고 방 하나도 중간 방 사이즈예요. 그래서 방 세 개가 모두 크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어, 여기는 화장실이 두 개예요. 예, 화장실이 두 개라서 너무 편리하게 가족분들 식구수 많아도 이용하시기가 너무 편리하고요. 일단 거실이 딱 넓고 시원해요. 예, 그리고 거실 쪽에 저기 베란다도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는 향이 남향이에요. 남향집이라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고, 예, 그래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집 내부도 너무너무 깔끔해요. 깔끔하고 내외부가 너무 튼튼하게 지어진 빌라예요. 지금 베란다 보이시죠? 베란다가 이렇게 크고 좋아요. 예, 짐 보관하기 잘 해놨고요. 예, 주방도 구분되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예, 주방도 넉넉하고, 그리고 주차장도 되게 넉넉하고요. 예, 주차 가능한 빌라고요. 일 층 주차장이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 가능하고, 그리고 매매가 이억 오천입니다. 네, 이거는 번다 부동산에서 정말 강력 추천하는 매물이니까요. 예, 진짜 이거는 빨리, 예, 문의를 주셔야 돼요. 이 빌라 같은 경우는 어, 예전에도 하나 나왔지만 나오자마자 바로 거래되는 그런 특급 매물입니다. 예, 좋은 집이니까요. 어, 튼튼하게 잘 지어져서 이 집은 매매를 하셔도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보증하는, 예, 그런 집이니까, 어, 이 유튜브를 보시는 즉시 바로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집을, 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본 매물이 정말 너무 마음에 드신다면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예, 요 집은 한번, 어, 저희 부동산에 전화를 하셔서 예, 약속을 잡아주시면 예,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추천하는 그런 빌라예요. 이 건축 자체도 굉장히 설계가 잘 되어 있고요. 구조 자체가 너무 잘 빠졌어요. 그리고 튼튼하게 좋은 자재로 예, 튼튼하게 지어진 빌라이니까 믿고 예, 매매하셔도 예, 자부합니다. 예, 사이즈가 커서 요런 빌라 정말 찾기 힘들거든요. 예, 자, 여기까지 이제 소개 마쳐드리고요. 예, 얼른 문의 주세요. 거래 되기 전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뵐게요.